이제 베트남의 주요 일간지인 VnExpress에서 일면으로 제일 높은 상단에 비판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거는 제가 전에도 여러 차례 응, 말씀드렸던 일인데 제 유튜브 채널을 들었던 분들은 기억하실 거예요. 요점은 이겁니다. 지금 사진에 보이듯이 신속 진단 검사를 위주로 주로 많이 하잖아요. 매스, 모든 하노이구 그렇고 호치민도 그렇고 모든 전 시민들을 상대로 이 검사를 하거든요. 이거 그만하라는 거예요. 솔직히. 왜냐하면은 요점은 이거 저기 효과가 그 일종의 duration, 유효기간이 한 삼 일 정도, 일주일에 두 번 검사해야 되잖아요. 삼 일 정도밖에 안 가고 너무 비싸고 너무나 자원의 낭비가 심하고 돈을 많이 쓴다. 다른 데다 써야 되는데 이거 하느라고 딴 데다 쓸 돈이 없다. 음, 이런 내용이 사실 이 기사의 핵심입니다. 이제 일쭉 이제 앞으로 읽어드릴 텐데요. 좀, 좀 이따 읽어드릴 텐데 여러 가지 내용은 많이 써 있는 것은 사실 이 얘기를 하기 위하여 그냥 이렇게 액세서리 같이 써놓은 거고, 요 얘기를 하고 싶어 하는 겁니다. 요 얘기를 그만하라고. 돈 너무, 너무 많이 쓰니까. 시 재정을, 국가 재정을 다 잡아먹으니까 이거 하느라고. 제가 전에도 살짝 말씀드렸잖아요. 그 베트남은 미국과 비슷하게 군산 협력체가, 군산 협력체가 나라를 상당 부분 이끌어가는 그런 역할을 하는 나라라고. 그리고 이 군산 협력체 이익이 여기에 껴있단 말이에요. 이런 것에, 이런 것에 항상 모든 모든 것에 다 전역에 뿌리를 내리고 있단 말입니다. 근데 그거를 이제 다 알거든요. 다 알기 때문에 아, 참다 참다가 이제 그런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그만하라고, 이제 그만, 그만 먹으라고. 이렇게 얘기가 나오는 건데, 이제 전문가들의 입을 빌어서 감히 이 공직에서는 그 얘기를 못하고, 이제 민간 이제 의사들, 전문가들의 입을 통해서 이제 터져 나오기 시작하니까 이제는 이제 이 검사도 이제 그만할 때가 되었습니다. 제가 저번에 이런 걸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이렇게 이제 곧 될 거라고. 네. 드디어 나오는 거죠. 예를 들면은 거기 저기 나오듯이 어딥니까? 호치민 의과대학의 어, professor 뭐 융, 융, 예, 얘기를 했습니다. 터뜨렸죠, 이 사람이. 네. 이게 무슨 도움이 되냐, 이게. 네. 돈 다 써버리고 나중에 다른 데 못 써버리는데.
그리고는, 어, 만약에 이게 코로나 바이러스 외에 또 다른 바이러스가 또 올 텐데 그럼 그때 이거 또 하겠느냐? 그때 무슨 돈으로 하겠느냐 이 얘기입니다. 지금도 다른 나라가 돕고 전 인민들이 다 고통받는 그런 거를 감내하기 때문에 다 같이 힘을 합쳐서 겨우 버티고 있는데 이게 다른 델타보다 더 센 것이 오면은 어떻게 또 그걸 또 하겠느냐? 그럼 그때 가서 또 도시봉쇄를 또 할 수 있겠느냐? 그때 가서는 도시봉쇄 못, 도시봉쇄를 못 할 것 같은데? 이렇게 이제 이 교수가 얘기하는 거예요. 네. 이런, 어, 이런 제가 이런 뉴스가 나오는 배경과 제가 이 마-, 말씀드리는 내용을 이해하시려면은 사실은 베트남에 좀 상당 몇 년은 살아야 됩니다. 몇 년은. 몇 년은 살아야만 이런 뉴스의 맥락을 겨우 이해할 수 있는 거예요. 한국에 계시는 분들은 이게 뭔 소린가 하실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여기 지적되어 있듯이 이제 그 대, 이 매스 테스팅, 전 인구를 대상으로 한 검사는 좀 그만하고, 그리고 추적도 그만해야 된다. 너무 비싸기만 하고 효력이 없다. 이미 효력이 없다. 네. 그리고, 어, 지금, 어, 그런 데로부터 자원을 빼서, 돈을 빼서, 어, 중환자 치료, 또 증상을 보이는 사람들에 대한 어떤 조치들을 하는 것으로 바꿔야 된다, 방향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Professor 뚜안 같은 사람은 똑같다 같은 대학의 호치민 의과대학의 교수인데 이 사람은 얘기하기를, 어, 뭐 어차피 호치민은 어차피 호치민은, 어, 뭐 코로나가 사라지지 않을 것 같은데 어떡하겠느냐. 그럼 언제까지 계속 이렇게 검사만 하겠느냐? 언제까지? 네, 이렇게 두 교수가, 의대 교수가 직격탄을 날리고 있습니다. 요 뉴스는 좀 길어질, 제가 보통은 한 일, 이 분 내다 해설해드리는데 요 뉴스는 좀 해설이 길어질 것 같아요. 굉장히 심각한 내용들이 지금 들어있기 때문에, 음, 의미가 없다. 네, 이렇게 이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호치민을 빨리 여는 데 주력을 해야 되지. 왜냐하면은 못 버틴다고 이제 아예 대놓고 얘기를 하죠. 네.
버틸 수가 있겠느냐? 아, 그리고 지금과 같이 어느 한 지역, 어느 한 뭐 골목이라든지, 그죠? 사람들 사는데 또는 어떤 비즈니스 하는 매장에서 한 사람이 발견이 되면은, 한 케이스가 나오면은 거기를 콱 닫아, 다 그냥 셧다운해서 봉쇄하지 말고, 다 죽으니까, 그러면 굶어 죽으니까 그것에 대해서 필요한 조치만을 해야 되지 않느냐. 왜 지금과 같이 그렇게 total shutdown을 해서 다 틀어 막아버리냐, 사람들 다 죽이려고 그러느냐 하고 경제를 죽이려고 하는 거냐, 이렇게 미, Professor 융이 이제 계속하고 계속 언급하고 있죠. 아, 여기 또 Fulbright School of Public Policy에서 또 그 소장인 미스터 Professor 안도 얘기하기를 경제가 그렇게 오래 못 버틴다. 사실은. 그렇게 하고 가난한 사람들은 특히나 못 버틴다. 그리고 시도 이제 예산이 없다. 호치민 시도 예산이 없다. 참고로 말씀드릴 것은 하노이는 지금 상태가 많이 이제 좋아요. 하노이는 거의 뭐 코로나 잡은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어, 호치민을 가야는 되는데 고객, 저희 고객의 거의 팔십 퍼센트가 호치민에 있기 때문에 호치민을 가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되나 지금 고민 중에 있습니다. 사실 저도. 음, 언제 갈 수 있는가 이래 갖고서는. 음. 아, 어, 미스터 낸 얘기 들어볼까요? 이분은 <clears throat> 호치민의 그 이제 공산당 거기 이제 비서군요. 이분도 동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은 이제 이미 다 동감하는 내용입니다. 모두가. <clears throat> 이 공직에 있는 사람 얘기도 이미 뭐 호치민은 백신 접종률이 충분히 높고 또 사람 인민들이 많이 이제 협조하고 있기 때문에 음, 있다, 협조하고 있다, 이렇게 같이 거들고 있어요. 네. 못 버틴다 이제 호치민은 그런 얘기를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 그만 락, 그러니까 결론을 말씀드리면 그 검사 그만해라. 둘째, 락다운 그만해라. 셋째, 집중해서 코로나를 좀 제대로 잡아라. 넷째, 빨리 오픈해서 서민들을 살려라. 이런 것으로 네 가지로 요약이 될 수 있습니다. 요 편은 지금 요 코로나 호치민의 코로나 추세입니다. 많이 꺾이고 있으나 꺾이고 있으나 여전히 오천 명이 육박한다. 이런 내용이고요. 한번 커멘트를 보겠습니다. 커멘트. 네.
Fun Planet. Agreed. 당연하죠. 이거는 돈과 시간의 낭비다. 네. 그리고 뭐 정확하지도 않다. 그죠? 신속 진단 키트가 정확하지 않잖아요. 네. 어, 굉장히 false positive, 위양성이 많아요. 위양성이 뭐예요? false positive. 어? 걸린 걸로 나오는데 알고 보니까 안 걸린 거예요. 그게 되게 많다는 거예요. 이게. 음. 미스터 펀 플랜트, 펀 플래니트 말이고, 그다음에 짐 카터가 코멘트 볼까요? 외국인 코멘트가 재밌습니다. <laughs> 짐 카터는 되게 시니컬하네. <laughs> 음, 아니 이거 똑같은 사람 아니야 이거 그러는 거예요. 요 지금 여기서 이거 비판한 전문가들이 바로 어제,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모든 사람들을 다 빨리 검사해야 된다고, 모든 호치민 사람들을 다 검사해야 된다고 주장했던 사람들 아니야? 그 사람들이 왜 갑자기 오늘 아침 표변, 표변해갖고서는 검사를 중단해야 된다고 하는 거야? 하고서 짐 카터가 얘기하고 있습니다. 미스터 짐 카터가. <laughs> 이 사람 재밌다. <laughs> 이 사람 얘기가 맞아요. 그런데 이제 이런 게 있잖아요. 이게 이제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도저히 이제는 안 되겠다. 그만, 그만해라. 그만해라 하는 얘기를 이 전문가의 입을 빌어서 하는 거라고요. 이 전문가의 속마음은 몰라요. 모르고 전에는 그냥 어제까지는 그런 얘기를 했었으니까 그런 얘기를 했던 거고, 오늘은 또 이 사람은 속마 진짜 생각 관계없이 이렇게 얘기를 하는 입장이 되니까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제는 정책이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그것은 베트남 공산당의 특성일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미스터 스티브 블랙, 예, 맞아요. 너무나 많이 검사하는 거예요. 도움이 안 돼요. 그러고 있고, 네. 어, 메리스, 마리스는 이제 드디어 좀 이제는 똑똑해지나 보다, 정신 차리나 보다 이해하고 있고요. 크리스토프 같은 경우에는 네, 우리는 매 오 일마다 검사하느라고 죽을 지경이다 그러고 있습니다. 그리고 돈은 우리 보고 내라 그런다고 하고 있어요. <laughs> 네, 크리스, 크리스티안님 같은 경우에는 모두 다 검사할 수 없다. 네, 티키 트레이더. 네, 그, 그치, 그만 검사해야 된다. 똑같은 얘기예요. 네. <laughs> 아이고, 재미있는 뉴스 오늘 좀, 좀 길게 제가 해설해 드렸습니다. 네, 재밌어요. 하노이 닥터입니다.